찌찌. 응.
이건 뭐야?
따.
삐약삐약.
따따따.
옳지. 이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우와, 맞아요. 이건 뭐야?
까까.
까까. 이건 뭐야?
멍멍.
멍멍. 이건 뭐야?
블루리.
뭐야?
가우.
사과. 음, 이거는?
음. 가우.
과일 아니고 귤. 귤. 귤.
길.
옳지. 이건 뭐야?
부더.
포도. 오, 똑똑하네. 뭐, 뭐 줄까, 우리 애기? 자, 이거 뭐야?
맨.
뭐? 뭐라고?
맨.
양말. 어, 이거 뭐야?
냠냠.
어떻게 냠냠? 이거 뭐야? 고윤슬.
물 까가 아가.
아가.